예, 기업은행 행장님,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저희들이 확인한 결과 국책은행이 기업은행이 광고도 아닌 단순 홍보성 이벤트 사업으로 이천십구 년 이후 현재까지 육 년간 총 사백팔십오 건의 소요되는 사업비에도 백칠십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달하더라고요. 어, 특히 기업은행의 이벤트는, 홍보성 이벤트 사업은 지난 이십이 년부터 연간 구십 건을 넘어서고 올해는 팔월까지만 해도 팔십칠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기업은행이 단순히 양적으로만 이벤트 사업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그 대상에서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 저 행장님 파악한 부분 있나요?
네네.
이 지난 육 년간 기업은행이 벌인 그 기업은행의 존재 목적이 뭡니까?
예, 중소기업 지원입니다.
음, 중소기업의 지원에 그 근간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예.
근데 지난 육 년간 기업은행이 벌인 이벤트 사업 대상을 살펴보니까 개인 대상 이벤트가 칠십팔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아요. 다음으로 기업이 팔십육 건 십칠 점 칠 퍼센트에 달하고 통합이 열아홉 건으로 삼 점 구 퍼센트에 달한다고. 열 건 중에 여덟 건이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이벤트입니다. 맞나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더욱이 이벤트에 투입된 예산 규모를 보면 개인이 백오십억 오천백만 원, 팔십칠 점 칠 퍼센트에 달하고 기업은 십구억 오천삼백만 원, 십일 퍼센트에 달한다고. 개인 대상 홍보성 이벤트에 투입 대상이 절대적으로 많은 겁니다. 이거 저 뭐 기업은행이 개인에 치중된 이벤트 사업이 너무 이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예, 그 뭐 좀 설명드릴 부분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는 예, 예.
말씀해 보시죠.
저희가 <clears throat> 어, 개인 쪽에서 이제 자금을 조달해서 어, 중소기업에 대출을 공급하는 이런 기본적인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개인 쪽에서의 거래를 좀 확충하기 위해서 어, 이벤트성을 좀 많이 한 건 사실이고요. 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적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겠다라는 말.
아니, 중소기업은행이 그 중소기업을 위해서 설립 존재가 있는 건데 그거를 개인의 치중된 이벤트를 이렇게 뭐 팔십 퍼센트 가까이 한다는 것은 이런 문제가 많은 거죠. 그뿐만 아니라 현재 기업은행에서 각 부서에서 산발적으로 매년 수십억 원씩 이벤트 사업을 벌이고 있는데 이를 총괄하는 부서가 없어요. 맞나요?
예, 뭐 그 형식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이제 예산 전략기획부에서 이제 담당을 하고 있는데, 예, 좀 예.
과거에는 간헐적으로 마케팅 전략부가 내에 마케팅 운영 협의회에서 이걸 처리했는데 십팔 년 칠월 본부 조직 개편 이후에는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던 걸로 파악되는데
예, 그 부서가 없어졌으니까요. 예.
그런데 한번 봅시다. 국책은행이다. 기업은행 그죠? 그 광고도 아니고 단순히 홍보성 이벤트 사업으로 매년 수십억 원씩 예산을 집행하는데 이를 총괄하는 관리 부서와 시스템이 없이 각 부처별로 중구난방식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보는데 우리 기업은행 행장님 생각 어떻습니까?
예, 그게 그 아주 없는 건 아니고요. 지금 실질적으로는 말씀드렸듯이 그 예산 배정을 하는 과정에서 어, 제대로 그 하고 있는지를 이제 전체적으로 총괄해서 통할 관리는 하고 있습니다만, 의원님께서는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은 좀 부족하다라고 지금 보시는 거로 그 제가 이해를 하고 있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공감을 하고, 어, 그렇게 지적해 주신 거에 대해서는 제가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겠다.
기업은행이 설립 목적에 맞게, 예?
예. 예, 예.
개인보다 기업 중심의 마케팅 전략을 좀 기조를 삼아야 된다는 게 첫째고요.
예, 예.
예? 또 마케팅 전략부를 컨트롤 타워로 정해서 각 부서의 이벤트를 추진시 이 뭐 건별로 하여튼 이 좀 사전 협의도 좀 조치하고 이런 좀 효율적인 시스템을 좀 구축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부분 적극적으로 고려를 하고요. 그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사실은 이제 개인 쪽은 한 천칠백만 고객이기 때문에 이벤트성으로 이렇게 해서, 어, 저희가 마케팅을 합니다. 어, 그러나 이제 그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어, 사실은 저희가 금리 우대라든가 수수료 감면이라든가 하는 이런 제도적인 형식으로 해서, 어, 전반적으로 펴나가고 있는 이런 우대 정책을 피고 있기 때문에 이벤트에 포함을 시키지 않고 그보다 좀 더, 어, 높은 개념이고 강한 개념이긴 합니다만, 어, 지금 그 지적해 주신 그, 어, 내용을 이렇게 살펴볼 때 전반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검토를 하고, 어, 추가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효율적인 시스템 마련해서 종합감사까지 종합감사 대상 고칠 테니까 자료 제출하세요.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네, 강민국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